디제이아이 드론을 사용을 하신다면 Litchi 앱이라는 앱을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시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저는 구매를 한 지는 상당히 오래됐고 한동안은 좀 열심히 사용을 했었는데 또 사용을 안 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물론 중간중간 몇 번 쓰긴 했지만 아무래도 저의 주 앱은 디제이아이 고 포 앱이에요. 그러다가 그냥 예전 생각이 나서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Litchi 앱을 사용을 했던 것들, 그리고 Litchi 앱과 Go 앱을 비교한 적이 또 있었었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테스트를 했을 때 인스파이어 원으로 테스트를 했었는데 같은 거리, 같은 비행 경로를 가지고 Go 앱과 Litchi 앱을 비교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Litchi 앱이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신호 강도라든가 끊김 현상이 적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Litchi 앱을 또 한 번씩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것도 다시 한번 Litchi 앱을, Litchi 앱을 좀 사용을 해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Litchi 앱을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가 있었는데요. 저는 좀 직접 제가 그 조종기를 가지고 컨트롤하는 걸 좋아해요. 뭐 왼쪽 스틱도 만지고 오른쪽 스틱도 만지고 그리고 뭐 다이얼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세팅을 변경을 한다던가 아니면 카메라 피치를 바꾼다던가 이런 거 하는 거 하나하나가 다 재미더라고요. 그런데 Litchi 앱은 저의 경우에는 보통 waypoint라든가 아니면 orbit을 많이 썼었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 제가 점 찍는 거 그리고 waypoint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작전을 짜는 거 말고는 특별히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오 분 십 분 되는 미션 동안 가만히 앉아서 그냥 아, 화면만 봐야 되니까 그게 좀 지겨웠는데, 이제는 백 퍼센트 모든 걸 리치에게 맡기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리치에게 맡기고 또 어느 정도는 제가 스스로 비행도 하고 사진도 찍는 그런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Litchi 앱을 좀 보다가 어저께 테스트를 했는데 그 테스트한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도 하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질문도 드려보고 또 저처럼 이미 활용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지 댓글 다는 곳에다가 댓글과 함께 링크를 걸어 두시면 저도 참고도 하고 그리고 같이 얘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리고 같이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제가 테스트를 이미 했고요. 그 내용은 제가 화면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패드 화면을 보시면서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itchi 앱을 실행을 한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아, 에프피브이 모드로 지금 실행이 됐어요. 이 기능은 그냥 일반적으로 디제이아이 고 포와 Go 앱과 기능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냥 수동으로 비행을 하고 수동으로 사진을 찍고 하는 기능이고요. 특별히 다른 건 없어요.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많이들 사용을 하는 waypoint인데요. Waypoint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서 원하는 곳에 내가 점을 찍어서 그곳을 비행을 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게 필요한 경우에는 point of interest를 만들어서 아, 내가 일 번에서부터 이 번으로 갈 때는 이곳을 중점적으로 찍어라. 그리고 뭐 이 번하고 삼 번에 있어서는 이곳을 중점적, 중점적으로 찍어라. 이렇게 point of interest를 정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게 기본적인 waypoint 앱인데요. 대부분 이렇게들 많이 사용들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역시도 계속 그랬었고요. 그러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자동과 수동을 좀 섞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 부분을 보여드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waypoint를 한 스물네 개, 스물다섯 개 정도 찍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이쪽 아래쪽에서 시작을 해서 한 바퀴 거의 삥 돌아서 오게 돼 있어요. 이 waypoint의 주된 목적은 뭐냐면 차량을 타고 일 번 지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사 번 지점이 있는 이곳까지 오는 건데요. 이곳을 오면서 차량이 지나가는 거를, 차량이 가는 거를 드론으로 따라가면서 그 차량을, 차량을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예요. 뭐 간단하겠죠. 지금 보, 보시면 뭐 waypoint를 찍어 놓고 속도를 정해놓고 그 속도에 맞게 놔두면 기체가 그대로 날아갈 테니까 그때 그냥 사진을, 영상을 찍게 만들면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좀 복잡해요. 일단 카메라 포인트를 조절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속도도 항상 일정하게 아, 차가 달려야 되고, 중간에 장애물이라도 생기거나 아니면은 다른 차량이 끼, 낀다던가 그렇게 되면은 또 속도를 줄여야 되는데 waypoint에서 속도 줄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평상시에 사용을 하던 방법이 아닌 조금 더 매뉴얼 모드가 가미가 된 waypoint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점을 찍는 거는 똑같아요. 뭐, 어, 내가 어느 곳에다가 피사체를 두고 어딜 따라가면서 하겠다, 어떤 속도로 피사체를 움직이겠다라는 건 이미 계획이 있으셔야겠죠. 일단 포인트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고도를 좀 잡아주시면 되겠죠. 저의 경우에 고도를 첫 시작은 구십팔 피트로 했는데 약 한 삼십 미터 정도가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부터는 삼십이 피트, 그러니까 대략 한 구 미터 정도로 고도를 낮춘 다음에 차량을 따라가면서 이제 찍게 되는 거죠. 좀 더 크게 해볼게요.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제 찍게 되는데 waypoint의 장점을 여기서 잘 볼 수가 있어요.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가는 동안 내가 컨트롤을 하게 되면은 이 일직선으로 사실 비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waypoint를 사용하게 되면 이 번 지점에서 삼 번 지점으로 가거나 그 삼 번에서 사 번, 그리고 waypoint를 도는 동안 기체가 그 선, 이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기체가 똑바로 가느냐 안 똑바로 가느냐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십사 마일 정도로 설정을 하고 내가 이 waypoint를 한다라고 하면 일 번 지점부터 삼십, 이십사 번 지점까지 오른쪽 스틱, 모드 투에서 내가 오른쪽 스틱을 밀지 않는 한 계속해서 똑같이 이십사 점 사 마일 per hour로 비행을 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 장점은 내가 특별히 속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지금처럼 피사체가 있는 경우에는 피사체가 반드시 드론 속도와 잘 맞춰서 비행을 해야지만 피사체를 계속 프레임 안에 가둬둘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를 영으로 만들면은 내가 스틱을 밀지 않으면은 기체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모드 투에서 오른쪽 스틱을 앞으로 밀게 되면은 미는 만큼, 미는 양에 따라서 속도가 정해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빨리 가고 싶을 때는 스틱을 더 꾹 밀면 되고, 속도를 좀 줄이고 싶으면 완전히 밀던 거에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줄여주면은 드론의 속도가 죽게 돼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max fly speed를 항상 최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피사체를 따라갈 때 아무래도 좀 편리하겠죠. 요렇게만 하면 기본적으로 속도라든가 속도는 일단 된 상태고요. 가장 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위로 올라와 가지고 헤딩, 그러니까 기체에 카메라가 달린 부분, 기체 전체를 좌로 돌리거나 우로 돌려야지만 카메라가 좌에서 우로 움직이는 팬 기능이 되는데요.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매뉴얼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가는 동안 왼쪽 스틱을 가지고 스틱을 왼쪽으로 밀면 비행은 계속 이 번에서 삼 번으로 하지만 카메라가 있는 부분은 내가 왼쪽으로 밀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밀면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다양한 각도를 좀 더 손쉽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모든 걸 세팅해 뒀을 때 할 수 없는 기능인 내가 스스로 비행을 하면서 피사체의 각도를 여러 곳에서 잡을 수가 있어요. 피사체보다 피사체를 뒤에서 따라가면서 촬영도 가능하고요. 옆으로 가면서도 촬영을 하-, 속도를 맞춰가면서 비행도 가능하고요. 피사체를 앞질러 가지고 가면서 뒤로 가면서 기체는 뒤로 비행을 하고 카메라는 피사체를 향한 상태로 비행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오늘 제가 조금 다른 방법의 리치앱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오토 비행을 하는 것도 참 좋지만 가끔은 오토와 매뉴얼을 섞어서 사용을 하면 좀 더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